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폰 엔딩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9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이제 폰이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이제 2대1의 싸움이에요. 자, 처음에 이제 1대 0의 싸움을 받고, 그 다음에 1대 1의 싸움을 받고, 이제는 2대 1이 됐습니다. 자, 당연히 폰이 두 개 있는 쪽이 유리합니다. 뭐 그거는 당연한 거고, 그래서 대개의 경우에 이제 폰 두 개 쪽이 승리를 하는데, 근데 또 예외적인 경우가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쉬운 경우입니다. 서로 간에 일단 뭐 엉켜 있는 게 없이 이 뻥뻥 뚫려 있는 폰이 이제 전진할 수 있는 경우인데, 자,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 흑의 킹은, 흑의 킹이 아니라 모든 킹은 폰 두 개를 막을 수는 있거든요. 전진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앞을 저지를 할 수는 있는데 잡아낼 수는 없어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흑의 차례라 그러면 흑의 킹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폰들이 전진하지 못하게 만들 수는 있거든요. 근데 얘 뒤에 있는 애를 잡을 수가 없어요. 자, 보시면 앞에 있는 애는 뒤에 있는 애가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 뒤에 있는 애를 잡게 되면 폰이 이제 달려가겠죠. 그러면 사각형 밖으로 흑의 킹이 나간다는 뜻이니까 흑의 킹은 요 폰을 잡아낼 수가 없죠. 그냥 요 앞을 가로막을 수만 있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면에 지금은 흑은 폰이 하나가 있는데 얘는 그냥 잡히죠. 왜냐면 얘를 지켜주는 애가 아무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올라와서 얘를 잡으면 흑은 얘 못 잡죠. 이제 폰이 달려갈 테니까. 그럼 이제 뒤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얘가 잡히면서 이제 백이 경기를 쉽게 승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더 이상 안 되겠죠. 이제 이렇게 side opposition 잡고 이렇게 오면은 이제 폰들이 전진을 시작을 할 테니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가장 쉬운 예시였고, 자, 그럼 조금 더 엉켜 있는 경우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폰이 이렇게 고착화되어 있는데, 요거는 백이 무조건 승리를 합니다. 자, 어떤 경우에든 일단 백이 승리를 하는데, 자, 보시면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활용하시면 돼요. 자, 일단 얘가 passed pawn이잖아요. 통과한 폰이니까 일단 사각형 한번 그려보죠. 자, 사각형 그리면은 이 사각형 안에 지금 흑이 있는데 얘는 이 사각형 안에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 밖으로 이동할 수가 없고, 자, 그리고 이 폰을 없다고 생각하시면 폰이 이렇게 대치 국면이잖아요. 자, 그러면 키 스퀘어 기억하시나요? 그럼 이 폰을 잡아내기 위해서 백이 잡아야 되는 칸은 여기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백의 킹이 여기 중에 하나에 어딘가에 이동하면은 이 폰을 잡을 수가 있다는 뜻이죠. 자, 근데 요 폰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얘를 잡았을 때 지금 네 번째 행에 있으니까 절반을 못 넘었고 상대가 opposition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가 아니죠. 왜냐면 폰이 하나 더 있으니까. 일단 얘를 잡아내기만 하면은 이거는 백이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백이 opposition 잡혔거든요. 자, 근데 어떻게 일단 요 opposition을 빠져나가는지 한번 보세요. 자, 얘가 이 사각형 규칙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백의 킹이 뒤로 빠져버리면 흑의 킹은 내려와서 opposition을 못 잡아요. 왜냐면 사각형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니까. 그쵸? 그러면 이제 백의 킹이 폰이 달려가지고 퀸 만들고 경기를 승리를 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뒤로 빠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원거리 opposition을 잡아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가 잡혔죠? 그러니까 여기로 못 가요. 폰 때문에. 그럼 얘가 이쪽으로 가거나 일로 가야 되는데, 자, 일로 가게 되면은, 자, 얘가 이제 옆으로 해서 들어가죠. 그리고 얘가 오면은 이제 opposition을 잡아버리고요. 자, 아니면 얘가 이런 식으로 opposition을 다시 잡으려고 하면은 반대로 돌아가 버리면 돼요. 왜냐면 이쪽에도 키 스퀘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을 잡게 되면 얘는 요거 잡으러 못 오죠. 왜냐면 요 사각형 규칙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새 동안에 얘가 일로 들어가서 여기를 잡아내게 되면은 요러면 또 승리를 하죠. 자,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든 키 스퀘어만 잡으면 되고, 상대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갔다가 이리로 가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이제 opposition을 뺏겼다. 그러면 이제 전진해서 이제 키 스퀘어 중에 하나 잡고 요거 잡아내고 나면은 이제 경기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좀 이제 승리할 수 없는 경우도 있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경우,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걸 이제 backward, 발음 힘드네요. Backward pawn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뒤처진 폰이거든요. 그러니까 폰이 아까 같은 경우 여기 앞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드밴스드 폰인데 얘는 이제 뒤처진 폰이 되겠죠. 이런 경우에 백이 opposition을 잡히게 되면은 경기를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면은 자, 백이 지금 앞으로 전진을 못하죠. 자, 그럼 뒤로 빠져야 되는데, 자, 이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흑이 opposition을 유지를 해서 얘가 전진할 수 있는 공간을 안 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이렇게 잡으러 간다 그러면 안 돼요. 얘를 잡으러 가는 게 이렇게 수비가 되면, 자, 얘가 뒤로 빠지면 opposition을 오히려 잡힙니다. 왜냐면 이쪽으로 가는 게 불가능한 게 이 킹한테 막히면서 킹한테 이 키 스퀘어를 내주고 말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그냥 opposition만 유지하면은 이제 수비가 가능하고, 이러면 백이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자, 백한테 또 노려볼 수 있는 게 이제 폰 전진이거든요. 해서 일단 폰을 교환을 하고 이렇게 해서 다음 수에 이 폰을 잡아낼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교환을 하고 나면은 이제 폰 하나 남은 엔딩인데 흑의 킹이 이 폰 앞을 이제 지키게 되니까 이러면 또 무승부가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처진 폰을 가졌을 때 opposition을 잡히면은 그러면은 이제 경기가 무승부로 끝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opposition을 잡았다. 그러니까 흑이 지금이 흑의 차례다. 그러면은 승리를 할 수가 있죠. 자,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 폰이 하나가 더 있다 뿐이지 사실 요 대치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말은 여기 중에 세 개 중에 하나를 키 스퀘어를 잡기만 하면은 이제 백이 승리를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면은 여기 잡으면 일단 얘를 잡아낼 거고, 그럼 폰이 하나 더 있잖아요. 얘가 비록 네 번째 행에 있어서 상대가 opposition을 잡으면 이제 키 스퀘어가 아니긴 해도 폰이 하나 더 있으니까 얘기가 다르죠. 자, 그래서 예를 들면 흑이 지금 뭐 뒤쪽으로 빠졌다. 어디로 빠져볼까요? 자, 여기로 빠졌다. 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따라가고요. 막으면 opposition 잡고 다음 수에 이제 키 스퀘어 중에 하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전진하지 못하게 이렇게 가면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서 이제 백한테 기회가 하나가 있죠. 바로 여기서 이제 반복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반복하면 이게 그냥 수만 반복이 되니까 여기서 2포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폰이 교환되고 나면은 자, 이거는 백이 승리하는 폰 하나 남은 엔딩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폰이 하나 있는 경우를 먼저 다루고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런 식으로 폰들이 교환되고 나면은 뭐 폰이 여러 개 있다 그래도 결국은 여기로 이제 그 귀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폰 하나 남은 엔딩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런 수를 찾기가 힘들어요. 근데 여기서 교환하고 나면은 자, 흑이 서둘러 간다 그래도 요 앞을 잡았고요. 자, 요 폰의 킹스퀘어는 요 셋 중에 하나죠. 여기로 갔을 때 자, 이 중에 하나 잡았죠. 이러면은 백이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뒤처진 폰 같은 경우도 백이 opposition을 잡으면 일단은 승리할 수 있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킹의 위치, 그러니까 opposition을 잡히고 잡는 것도 사실은 킹의 위치예요. 그러니까 킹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일단은 경기의 승패가 이제 갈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볼게요. 자, 이런 경우는 좀 쉽죠? 자, 보시면은 이런 통과한 폰이 바깥쪽에 하나 더 있는 경우는 요거는 이제 백이 뭐 아무런 문제 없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필승 전략은 되게 쉬워요. 얘를 가지고 상대 킹이 쫓아오게끔 만들어 놓고, 그러면 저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상대 폰 하나 잡아내고 이제 폰 하나 남은 엔딩으로 승리한다. 이제 이게 필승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폰 2대1의 싸움을 계속 보고 있는데 가장 확실하게 승리하는 방법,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승리하는 게 일단은 폰 하나씩을 교환을 하는 거예요. 그럼 2대1에서 1대0이 될 거잖아요. 그랬을 때 그 1대0이 우리가 이기는 폰 엔딩이면은 쉽게 승리할 수가 있겠죠. 지금 같은 경우도 얘를 가서 이렇게 미끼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따라갈 수밖에 없죠. 지금 사각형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자, 그 사이에 요거 잡으러 가는 거죠. 그럼 얘 잡아내고, 자, 지금 얘는 멀리 갔으니까 이렇게 가서 이제 퀸 만들면은 이제 백이 경기를 승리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요게 조금 복잡해지는 경우가, 자, 요런 경우입니다. 자, 폰이 멀리 있으면은 쉬워요. 왜냐면 요거 잡으러 가는 동안 이제 킹이 시간이 걸리니까. 거기다가 근데 지금은 가까이 있고, 거기다가 여기는 룩폰이에요. 룩폰을 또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조금 복잡해집니다. 지금 이 상황을 승리하려 그러면 이제 triangulation이라고 하는 삼각법을 알아야 되거든요. 자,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제 다음 시간 주제가 삼각법이에요. Triangulation. 자, 그 주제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